지금부터 우리는 이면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음, 존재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볼 겁니다. 왜 말이 안 되느냐 하면은 이 면체라는 말은 입체도형에서 사용되는 말이에요. 근데 입체도형의 그 가장 단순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사면체죠. 그러니까 면이 네 개는 있어야, 어? 그 뭐야, 삼각형 네 개가 있어야 그 사면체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면체라고 그러니 이거는 면 두 개 가지고 무슨 입체도형이 만들어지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거는 그 수학에서 특히 군을 연구할 때 사용되는 그런 가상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는데, di, 둘, 그 다음에 hedron 하면은 polyhedra 또는 어, polyhedron 이런 식으로 해서는 이 다면체를 나타내는 hedron에다가 di 이를 붙여서 쓴 거예요. 그 중에서도 삼각형으로 된 이면체를 나타낼 때는 디 쓰리라고 하는 것인데, 그건 어떻게 생긴 거냐면 바로 이렇게 생긴 녀석이죠. 이거 뭐, 그러니까 이거 오에이치피 필름 잘라가지고서는 이렇게 투명한 데다가 꼭지점 세 개를 어, 구분이 가도록 표시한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놨죠. 그러면은 이쪽에서 봤을 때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걸 뒤집게 되면은, 뒤집게 되면은 에, 이건 투명한 거기 때문에 일, 삼, 이 이렇게 다른 면이 보인다. 그래서 이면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연산을 정의를 할 건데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면은 이것을 회전을 시계 방향으로 백이십 도 시키는 경우 이렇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그래서 여기 이 시그마로 표시된 이 모양이 나왔습니다. 삼, 일, 이. 이 경우를 어, 시그마라고 그리스 문자 써가지고 나타내고, 그 다음에 내친 김에 어, 백이십 도 더 돌린다 하면은 이, 삼, 일이 되니까 그건 시그마의 제곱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이렇게 돌리게 되면 뭐가 됩니까? 그러면 당연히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거니까 얘네는 예, 시그마의 세제곱과 같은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타우라고 하는 어, 연산을 또 도입을 하는데, 그건 뭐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뒤집어 엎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일, 삼, 이가 됐죠. 일, 삼, 이는 여기에 보다시피 일, 삼, 이 그걸 타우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회전을 한번 백이십 도 적용을 시켜보면은 이, 일, 삼 해서 이거 타우에다가 시그마, 이것이 조금 낯설지도 모르겠는데 이것이 연산이기 때문에 연산을 받는 대상은 오른쪽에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놈이 먼저 작용되는 거죠. 그래서 뒤집고 돌린 거다 라고 해서 이, 일, 삼 이렇게 되는 것이고, 내친 김에 한 바퀴 더 돌리게 되면은 여기서 삼, 이, 일 이와 같은 형태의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타우 뒤집어 엎고 이거 이백사십 도를 돌린 것이죠. 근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서 얘와 얘를 비교해 보면은 같은 꼭지점이 삼, 삼 있고 일, 이, 일, 이, 아, 이, 일, 일, 이 이렇게 그 밑에만 바뀐 거니까 얘네들은 어, 이 상태에서 뒤집어져도 나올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거 회전을 먼저 시킨 상태에서 백이십 도, 그 다음에 뒤집어 준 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에 이백사십 도 회전시킨 거에다가 뒤집어 엎어주면은 이게 나오는 거니까 이 상태는, 이 상태는 먼저 뒤집고 백이십 도 돌린 거나 아니면 이백사십 도를 돌리고 뒤집어 엎은 거나 같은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 한 바퀴, 아야, 이백, 백이십 도 돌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뒤집으면 뭐가 됩니까? 그러면은 아까 봤다시피 이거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같지 않죠. 즉, 이 뒤집어 엎는 연산이 들어옴으로써 이것이 순서에 의존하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뒤집어 엎는 것 때문에. 이러한, 어, 비가환, 비가환. 이거는 서로 교환 법칙이 성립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어, 수학 용어죠. 이걸로 봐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뒤집어 엎는 것이 들어온 이상은 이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그러한 변환들이 또는 연산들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연산들을 가지고서는, 어, 우리가 볼 때 가령 이 회전만 있다라고 한다면은 걔네들은 어떻게 됩니까? 먼저 한 바퀴 돌리고 나머, 나중에 두 바퀴 돌리거나 아니면 나중에 두 바퀴 도, 처음에 두 바퀴 돌리고 나중에 한 바퀴 돌리거나 똑같이 세 바퀴 결과가 돼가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근데 뒤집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부터는, 음? 이제부터는 그 곱셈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곱셈표를 어떤 표를 만들 것이냐면은 연산의 종류가 네 종류가 있으니까 첫째 시그마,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아, 아, 잘못 썼다. 처음 것은 항등연산, 항등연산을 집어넣어줘야죠. 이, 그 다음에 시그마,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뒤집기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 시그마, 시그마 제곱, 뒤집기 이렇게 해서 보면은 자, 여기 항등원이라는 것은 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상태니까 어떤 것이 오더라도 그 그대로 될 테니까 이대로 써주면 되겠죠? 시그마, 시그마 제곱, 타우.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행 먼저 하고 열을 찾는 것이 그게 에, 상례인데, 근데 이거는 어, 오른쪽이 먼저 작용되는 그런 군의 특성상, 연산 특성상 이거를 어, 열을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행을 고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시그마 시그마 하면은 시그마 제곱이니까 이거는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하고 여기 시그마 해도 시그마의 세제곱 하니까 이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시그마하고 시그마 세제곱 해도, 제곱해도 역시 에, 시그마 세제곱이니까 이것도 항등원 이, 이가 되고, 이제 이 타우에다가 시그마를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건 그대로 써줘야 되죠. 그냥 타우에다가 시그마. 타우 시그마. 아까 여기 봤던 이 상태. 오 번 도형의 상태. 그 다음에 여기서 시그마 <clears throat> 제곱에다가 시그마 제곱을 하게 되면은 시그마 네 제곱이 되니까 이 하고 나서 시그마에서 시그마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타우에다가 시그마 제곱 하면 이것도 역시 독립된 상태로 존재하니까 시그마 제곱, 타우 시그마 제곱 이렇게 쓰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시그마 타우, 시그마 타우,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 타우 이렇게 쓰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타우 타우 하면은 이것은 항등원과 같다고 그랬죠. 여기에서 두 번 뒤집는 거, 그거는 자기 자신하고 같아지는 거니까. 예? 여기 봅시다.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한 번 뒤집으면은 일, 삼, 이로 되지만 다시 한 번 더 뒤집으면은 일, 이, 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타우 타우, 타우 제곱도 역시 이가 되는 겁니다. 이거는 같은 표현으로서 시그마 타우라고 써도 되고, 이것은 뭡니까? 어, 타우 시그마 제곱 같은 경우는 역시 또 시그마 타우라고 이렇게 써도 되는데, 어, 어찌되었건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아까 여기서도 확인했다시피, 어? 그 연산의 순서가 뒤집기 때문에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가를 보면은 타우 시그마와 타우 시그마와 그다음에 시그마 타우가 이게 같은 상태가 아닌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즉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 원소 이런 네 개가 있는데 그 원소가 아닌 다른 녀석들이 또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요, 요, 요 녀석들하고 요 녀석들하고 요 녀석들, 요 녀석들 이 네 개의 원소가 들어있는 그러한 것이 필요합니다. 이거 제대로 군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에서 곱표를 만들어 본 것은 이거는 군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한 거예요. 네 개만 가지고서는 독립적인 연산들 가지고 하는 걸로는. 그러니까 이제 군을 만들기 위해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일, 이 해서 이 시그마 시그마 제곱 타우 그 다음에 이거는 타우 시그마 그 다음에 타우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이 시그마 시그마 제곱 타우 타우 시그마 시그마 타우 제곱 아 타우 시그마 제곱 이렇게 있을 때 이제 곱을 쭉 진행하면은 얘네들은 아까 예상했던 대로 그래 아 시그마 시그마 제곱 타우 항등원과 연산이니까 뭐 아무런 그 달라질 것이 없죠. 그 다음에 얘는 시그마 제곱이 될 것이고 시그마 세제곱이니까 이건 이가 되고 얘는 시그마 타우 시그마 타우가 나오고 그리고 얘는 시그마 타우 시그마 시그마 타우 시그마인데 시그마 타우 시그마는 다시 쓰면은 어떻게 쓸 수가 있습니까? 이거 어? 어, 여기에서 보다시피 이 시그마 타우는 아 타우 시그마는 타우 시그마는 여기서 시그마 제곱 타우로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고 거기에 이 오른쪽에 먼저 회전된 것이 있기 때문에 이건 결과적으로 시그마가 되는 겁니다. 아, 아 시그마가 아니라 시그마의 세제곱이 항등원이기 때문에 타우가 되는 겁니다. 타우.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지금 어, 시그마 타우 시그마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이제 여기에서 봤다시피 여기서 봤다시피 우리가 같은 표현을 이용해 가지고서는 여기 만들어 놓은 그 표, 기초 자료들을 활용해 가지고 그렇게 연산을 진행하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시그마하고 타우 시그마, 시그마, 타우 시그마 왔는데 걔는 시그마하고 시그마 제곱 타우와 같으니까 이건 타우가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하고 나서 타우 시그마의 제곱 시그마 타우 시그마 제곱은 어, 여기에 이것과 같으니까 시그마 제곱 타우와 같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거는 시그마 세제곱이 되니까 이것도 역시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시그마 네제곱에서는 얘는 시그마, 시그마 제곱 타우. 얘네들은 어, 존재하는 종류니까 이게 서로 표현 바꾸는 것은 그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안 합니다. 이거 세 개가 겹칠 때만 이제 바꾸도록 합시다. 시그마 그 제곱하고 타우 시그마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타우 시그마는 어, 타우 시그마는 역시 시그마 제곱 타우로 바꿀 수가 있어서 시그마 네 제곱 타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시그마 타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시그마 제곱 타우 시그마 제곱 하면은 타우 시그마 제곱은 시그마 타우니까 역시 이것도 역시 어, 시그마 세제곱 타우로 바뀌어서 얘는 타우로 바, 타우가 되고, 얘는 타우 시그마 타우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타우 제곱이니까 얘는 이가 되고, 타우 제곱 시그마니까 얘는 시그마가 되고, 타우 제곱 시그마 제곱이니까 얘는 시그마 제곱, 타우하고 시그마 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타우하고 시그마 세제곱 하니까 타우 타우 시그마 타우 타우 시그마 타우 하면은 시그마 타우는 어, 타우 시그마 타우는 이거는 어, 이렇게 이렇게 갑시다. 그러니까 시그마 제곱 타우로 생각을 해서 시그마 제곱 타우로 바꾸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타우가 만나니까 타우 제곱이 두 개가 만나서 항등원에서 얘는 시그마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얘는 시그마, 아, 타우 시그마, 그 다음에 또 하나 같은 것이 만났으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타우 시그마하고 시그마 제곱 타우 이렇게 되면은 이 자체가 항등원으로 바뀌어서 타우 제곱이 되고 타우 제곱 다시 항등원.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는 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타우 시그마에다가 타우 시그마 제곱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 시그마 타우가 시그마 타우가 타우 타우 제곱 시그마 이렇게 바뀔 수가 있, 타우 시그마 제곱, 오케이, 타우 시그마 제곱 시그마 타우 이 부분이 이거니까 어, 타우 시그마 제곱 하고 나서 여기 다시 또 시그마 제곱 하니까 얘는 타우 제곱 하고 시그마의 네 제곱인데 세제곱이 항등원이니까 여기서는 시그마 하나 남고 여기서 타우 제곱도 항등원이니까 역시 그냥 시그마. 이거 복잡해 보였지만 결국은 이거 시그마 하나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타우 타우에다가 어, 시그마의 네 제곱이니까 타우 시그마, 그 다음에 타우에다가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 그러고 나서 여기 타우가 오면은 타우가 오면은 타우 시그마 제곱이 이거 어, 시그마 타우 제곱, 시그마 타우니까 시그마 타우 하고 나서 여기 타우 해서 시그마, 이거 역시 시그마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어, 타우 하고 나서 얘가 만났으니까 시그마 제곱 타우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시그마 제곱 타우, 그거는 별로 좋지를 않고 이걸 이쪽으로 바꿔주는 걸로 하는 것이 낫겠군. 그렇다면은 타우 시그마 제곱이니까 시그마 타우로 이렇게 바꿔갖고 시그마 타우, 그렇게 되니까 시그마 타우, 어, 타우 시그마 하니까 시그마 제곱, 시그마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마지막으로 다시 어, 시그마 타우가 될 것이고, 시그마 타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타우 시그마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도 역시 항등원, 자기 자신 이렇게 이러한 음, 것이 나왔는데, 일단 군이 성립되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연산에 대해서 어, 닫혀 있는가, 여기에 연산에 참여했던 원소들 이외의 결과가 나온 것이 있는가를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다른 것이 있는가 봅시다. 뭐 당연히 말하지만 여기에서 이 여섯 가지가 삼각형이 이 여섯 가지 이외의 상태를 벗어날 가능성은 없죠. 표현상에 이렇게 시그마 제곱 t가 없다라고 하는 문제는 이건 t, 아, 타우 시그마, 타우 시그마하고 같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은 이거는 다 같은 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서로의 이 각각의 원소들이 역원을 갖는가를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가 나온 놈들을 이제 살펴보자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가 있는데, 이걸 보면은 알겠지만 서로가 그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역원이 되는 경우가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거. 그리고 얘네들은 그 회전에 관한 부분은 시그마는 시그마 시그마 제곱이 서로 역원이 되는 거죠. 항등원. 이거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 원소들에 대한 역원들이 존재한다 라는 사실을 확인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확실한 군이 된다 라는 거고, 그러나 여기에서 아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다? 이것들이 그, 어, 교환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성질이 있죠. 교환되지 않는다는 성질. 어, 그러니까 abelian이 아닌 그러한 어, 군인 겁니다. 혹시 여기서 지금 잘 찍혔을지 어쩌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라는 항등원들을 만드는 그러한 어, 원소들, 서로가 서로에게 에, 자기 자신이 역원이 되는 그러한 세 종류하고, 그 다음에 시그마하고 시그마 제곱이 서로 간에 역원이 되는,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군의 성질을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